살아있네, 살아있어. 자전거가 뒤에 오네. 예. 자, 자전거 있을 때 멈춰 있으면 돼요. Stop, stop the beat. 자, 알씨의 적은 자전거가 아니고 알씨의 친구죠. 예. 자전거 뒤에다가 알씨카 돌고 다니면서, 예, 이제 진정한 알씨 차를 좀 빼셔야 될 것 같아요. <coughs> 비만. 네. 자, 가서 점프할 때는 부드럽게 잡고, 아이고, 나 진짜 잘 찍었는데 이번에.
가, 가, 빨리 가서 돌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까 잘했잖아 너. 아까 잘했는데 왜 그랬어? 다시. 처음이니까 괜찮아요 학생. 아빠가 오늘 시원하게 또, 예, 미니 거기서 여기서 여기서 점프대 여기서 하자. 여기서 점프할 수 있어. 멀리 가면은 힘들 거야, 처음이니까. 자, 오, 코너링 좋고요. 와, 대박. 오, 좋았어. 오, 과감했어. 과감성 좋았어. 운동신경이 좋은데 살아있는데 운동신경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어. 어깨 뽕이 살아있네. 키높이가 살아있네. 야, 이게 차가 좋은 건가? 대박이네 여러분들. 이 청출어람이에요. 아, 이 남자친구 멋있지? <laughs> 어? 이게 잘하면 여자친구도 생겨. 이거 알씨 잘하면. 알지? <laughs> 고개 끄덕끄덕. 어, 쌍둥이네요. 어, 어 볼까요? 쌍둥이세요? 쌍둥이에요?
네, 아니요, 연년생.
연년생이에요? 완전 닮았네요. 어. 뒤로 왔다가 당기세요. 살짝. 그렇죠. 형님, 차가 너무 좋다. 인간적으로 이거 손가락도 좋은데 차가 너무 좋네요. 연년생이에요? 어, 많이 닮았네요, 학생. 그렇지. 야, 차가 좋아서 그런 거야. 이건 순전히 차가 좋아서 그런 거야. 차가 좋아서. 그치? 예, 예, 잘했어. 어, 스탑, 스탑. 예. 좋았어요. 이거 이런 거 안 찍을게요. 예. 금방 큰일 날 뻔했는데, 예. 이런 거 안 찍을래요. 예. 좋은 것만, 좋은 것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야, 날라다니네, 날라다녀. 야, 날라다니다. 멋있어. 짱. 음. 짱, 짱. 또 해? 예. 마지막, 마지막 점프. 브레이크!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앞에 들었을 때 브레이크 잡았어야 돼. 다음에 잘할 수 있겠지? 오케이. 다음에 잘한 걸로 하고 여기서 끊을까요? 라고 하는 순간 다시 도전의식. 예. 사람은 항상 도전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아까 만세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무조건 브레이크 잡는 게 아니라 만세 하면 브레이크 잡는 거야. 그렇지? 공중에 떴을 때 만세 하면은 브레이크 잡는 거예요. 괜찮아요. 왜냐면 차가 워낙 튼튼합니까? 튼튼하니까 여러분들. 워낙 튼튼합니다. 예. 예, 안 할 거야? 그만할까? 그래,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짠. 사이즈는 이만합니다. 어린이한테는 아빠는 큰 신식이, 학생은 어린이 신식이. 짠. 짠.